안녕하세요. 고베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마사라티 로반떼입니다. 차량을 보시겠습니다. 2018년식으로 67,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적용된 정식 출구 차량입니다. 듀얼 머플러입니다. 19인치 휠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브라운 컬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헤드시프트, 크루즈 컨트롤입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67,011km입니다. 센터페시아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